반갑습니다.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올해 사과 농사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비도 많이 오고 흐린 날도 많고, 그리고 이제 햇빛이 지금 시기에는 엄청나게 중요한 시기인데 햇빛이 없다 보니까 맨날 이렇게 구름이 많이 껴서 참 걱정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사과도 잘고, 그리고 착색도 안 되고, 또 한 가지 비가 자주 오니까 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옆에 터지는 현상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터졌죠? 계속 그렇게 터지는 게 많아요. 사과도 보세요. 이거는 진짜 사과 큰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크죠? 요거는 좀 터지진 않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과 큰 애들도 있고 또 작은 애들도 많고, 사과 착색이 잘 되고 있는 애들도 있고 또 아닌 애들도 있고, 또 여기도 보면 사과 터진 애들이 좀 많아요. 여러분들 다 똑같을 겁니다. 사과 착색이 빨리 되든 안 되든 터진 현상이 많이 생겨서 올해 또 사과값이 또 비싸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사과 비싸니까 안 좋더라고요. 개인 택배를 하다 보니까는 좀 그런 단점도 생기더라고요. 하여튼 이 밭 같은 경우는 저는 총 거의 다 후브락스 품종이고요. 중간에 나무를 키울 때 죽어 가지고 이제 후브락스 품종이 없어서 미시마를 좀 심은 곳도 있고, 또 나무가 좀 오래된 나무 같은 경우는 착색이 좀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품종이 다르니까 또 그것도 마찬가지로 착색이 안 되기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착색이 안 되는 나무는 거의 미시마 계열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작년에는 미시마도 색깔이 좀 착색이 잘 되었는데 올해는 확실하게 좀 차이가 큰 것 같아요. 후브락스도 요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곳이 있죠. 여기가 착색이 진짜 빨리 되고 잘 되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품종도 있고, 또 저 밭 같은 경우는 사방을 제가 일부러 카메라를 돌리고 있죠. 산이 없습니다. 산이 없어서 일조량도 좋고, 그리고 이제 바람도 잘 통하기 때문에 사과 착색이 다른 밭에 비해서, 같은 품종이라도 다른 밭에 비해서 착색이 잘 되는 그런 밭인데요. 그리고 저는 나무를 심을 때 3m, 식재거리를 3m를 했기 때문에요. 나무하고 나무 사이가 그늘이 진다든가 이런 게 좀 덜하기 때문에 착색에도 좋기도 하고, 땅이 약간 돌밭이에요. 그래서 비가 많이 와도 그나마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좀 좋은 밭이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저 위쪽에 가면 땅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아래쪽 사과밭 전체를 봤을 때 바늘 아래쪽으로는 사과 착색이 잘 되는데 조금 위쪽으로 갈수록 착색이 좀 안 되기도 하고 사과도 좀 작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착색이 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반사필름을 다 깔아 놨습니다. 이제 반사필름을 깔아 놓으면은 이제 햇빛이 많이 난다든 그러면 그늘진 곳에 하부에서 위로 열을 주기 때문에, 빛을 주기 때문에 이제 사과 밑에 착색을 내는 데는 도움이 되는데요. 이제 일찍 깔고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사과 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과 잎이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또 많이 떨어지는 그런 과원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저는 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청소 작업을 합니다. 뭐 빗자루를 하게 되면은 사실 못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나리온 송풍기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 뭐 창고 청소하고 뭐 눈이 저희 지역에 많이 오기 때문에 눈을 쓸어내는 역할로 이제 사용하는데, 요 나리온 요게 송풍기가 힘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무조건 잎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반사필름에 잎이 떨어지면 무조건 청소를 합니다. 잎을 다 쓸어내죠. 그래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잎이 많이 없잖아요. 잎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청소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잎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잎이 떨어진다고 가만히 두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빗자루 쓸어내는 것보다는 요거 가격이 얼마 안 하니까 요거 하나 구입하셔 가지고, 아니면 뭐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송풍기를 사가지고 청소하시게 되면 훨씬 더 사과 착색 내는 데는 도움이 될까 싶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가 뭐 이 제품을 홍보하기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이런 사과밭에 이런 송풍기를 사용해서 잎을 털어내야지 하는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도 사과농사 지면서 이 송풍기를 사용해서 잎을 이렇게 털어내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작년부터 제가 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항상 저는 유튜브를 하지만요, 초보, 모르시는 분들, 생각도 못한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사과농사 기술 좋고, 그다음에 뭐든지 잘 활용 잘하고 또 지혜가 좀 많으신 분도 있지만요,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세상에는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배터리가 한 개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저는 한 700평 정도 되는데요. 한 2개에서 3개 정도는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터리는 여분으로 또 추가 구매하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착색이 안 된다, 터진다, 그 다음에 크기가 작다, 이런 현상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저 주위에 보더라도 똑같아요. 사과 농사 짓는데 뭐 다 그렇죠. 전국적으로 날씨가 다 똑같기 때문에 사과가 저같이 똑같은 현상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 나무는 좀 오래됐고 미심합니다. 그래서 착색이 이렇게 잘 안 되고 있고요. 원래 제가 좀 욕심을 좀 많이 냈어요. 초반에 사과가 좀 괜찮아서 사과를 좀 더 따냈어야 되는데 좀 욕심을 냈더니 사과가 좀 많이 자른 것 같아요. 농사는 계속 하면 할수록 또 후회하고 또 배우는 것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
위로 갈수록 저쪽에 갈수록 사과 착색은 조금 안 되고 있고요. 또 여기도 작년에는 참 색깔이 빨리 돌고 했는데 올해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뭐 기술적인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좀 영상을 안 보시려면 상관없고요. 그냥 제 사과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사과 터진 것도 그렇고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하는 거니까요. 뭐 시청하셔도 되고 그냥 안 하셔도 되니까 여러분들 편한 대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중간 정도 되는데 아래가 확실하게 착색이 잘 되고 있고요. 또 터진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터져 가지고 이제 비가 좀 안 오니까 이렇게 말랐습니다. 제가 게을러서 저 사과를 안 딴 게 아니에요. 일부러 달아 놓은 거예요. 왜냐면 터질 때부터 이제 비가 계속 오고 또 햇빛이 나고 이렇게 계속 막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니까 터진 현상이 많이 생겨서 요게 이제 따주게 되면 또 비가 오면은 또 수분을 빨아들여서 또 터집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러 저런 터진 데를 갖다가 계속 놔둬야지 다른 것까지 건강한 애들까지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부러 또 따지 말라 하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일단은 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쪽으로 또 병균이 침투해서 또 다른 데 병이 옮길 수도 있지만은 요즘 날씨가 또 많이 춥잖아요. 날씨가 춥기 때문에 그거는 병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뭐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다 생각을 해서 일부러 달아 놓은 겁니다. 또 비가 계속 자주 오니까 조금씩 또 터지는 현상들이 또 생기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저거는 뭐 지금 보여드리는 그런 것들은 터진 지가 한 일주일 넘었어요. 아까 저 심한 거는 한 3주 정도 됐고요. 그래서 조금 터진 게 좀 많습니다. 뭐 여러분들 똑같을 거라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자연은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해 날씨라든지 이런 게 잘 따라주면 농사는 대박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원래 같이 이게 비가 많이 오는 해는 농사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사과 농사만 그런 게 아니고요. 배추라든가 이런 것도 무름병이라든지 많이 생겼더라고요. 뽑아내는 그런 경우도 많고, 농사 크게 짓는 분들은 또 많은 피해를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위로 갈수록 사과 착색이 좀 안 되고, 요게 이제 미시마 확실히 다르죠. 후브락스랑 차이가 크죠. 이렇게 이제 사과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지만요. 이렇게 지금 사과 크죠. 아, 지금 저녁 때가 돼가니까 모기가 너무 많네요. 이렇게 터진 거 보이죠? 터진 것도 있고 착색이 이렇게 되고 있고, 요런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후브락스인데 좀 색깔이 좀 다르죠. 요게 착색이 잘 되고 있고요.
사과 터지더라도 뭐 제 욕심이겠지만 좀 작은 애들이 좀 터지면 아깝진 않은데요. 보면 이렇게 큰 애들, 크죠? 이렇게 큰 애들이 터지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들도 똑같을 겁니다, 아마. 작은 애들은 사실 터져도 괜찮으니까 별 상관이 없는데, 크고 착색이 잘 된 애들이 다 터지니까요. 진짜 너무 힘들게 키웠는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정말 아깝고요. 여기 이제 위쪽에 있는 나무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많이 터졌어요. 터지고, 여기는 연식이 조금 덜 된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이제 유목이잖아요. 유목 같은 경우는 사과 착색이 좀 잘 되고 과도 큽니다. 그래서 사과를 보시면 이렇게 커요. 큰 애들이 많은데, 원래 좀 사과를 많이 달았기 때문에 뭐 작은 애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사과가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터지지 않았다면은 그래도 뭐 작은 거 있어도 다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요. 문제되지 않고, 요 나무는 또 착색이 잘 되고 있죠. 여기도 보면 이런 거는 정말 진짜 좋죠. 와, 요건 잎이 좀 가려서 조금 따줘야 되겠다. 이게 터지지 않으면 좋겠는데, 아깝다, 아까워. 여기도 보면 이렇게 좀 터짐 현상이 좀 생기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저희 사과는 이렇고요. 여러분들도 제 사과하고 비교해 가지고 좀 어떤지 보시라고 영상을 찍는 거니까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사과 10월 17일 날 저희 사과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역이 다르지만은 이게 경남 거창 고제면이라는 곳이거든요. 해발이 한 500 정도 되는 곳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하고 한번 비교해서 사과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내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